레드파 오랜만이죠? 박수 한번 해주시고. 레드파 살쪘어요? 예, 좀 쉬느라고 비시즌 동안 조금 쉬었더니 레드파 살이 좀 쪘어요. <laughs> 시즌 끝날 때 열심히 해서 또 살 빠진 모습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올 시즌도 여러분과 함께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저는 장내 아나운서 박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출정식 함께해 주신 우리 블랙 멤버십 또 레드 멤버십 정관장 레드스파크스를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 우리 함께 승리 물결 에너지 The Red Horse 정관장 인사 궁금합니다. 자, 음악 주세요. 와! 가자! 와! 귀여워! 자, 우리 세 선수 어떤 준비를 했을까요? 음악 주세요. 후! 와! 시간차. 박수! 자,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정관장 박유민, 넘버 15. 자, 가시죠. 와! 박수, 박수! 후! 우리 세 선수 궁금합니다. 음악 주세요. 와우! 와, 잘해요. 박수! 자, 과연? 요거요. 아! 반말이에요. 역시 보통 아니야. 보통 아니야. 자, 갑니다. 와우! 박수! 자, 이번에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의 코칭 스태프 여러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코치 김천재! 희망하면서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관장의 We Double 이 캐치프레이즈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즌이 끝난 지 얼마 안 한 것 같은데 또 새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선수들 또 비시즌 동안 열심히 준비한 거 우리 팬분들 앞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감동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해주시고요.
Good evening, everyone. I'm happy and honored to start this season with Red Sparks. I will give my best every day with my teammate to make proud our fans. Go Red Sparks e 감사합니다.
네, 어떤 이야기 전해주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즌 레드스파크스에서 시즌을 시작할 수 있어서 매우 행복하고 굉장히 또 자랑스럽습니다. 이번 시즌 매일매일 하루하루 저희 팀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팬분들이 저희를 자랑스러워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레드스파크스 가자!
자, 우리 정관장 선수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예솔입니다. 아쉽게 작년 시즌에 정상에 오르지 못하고 끝이 났는데 올 시즌에는 그 못 올라간 정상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팬분들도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관장 향한 자, 활기력샷. 지금 먼저 거기에 뚜껑이 있을 텐데 뚜껑을 열어주세요. 열어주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늘 건배제의 함께 팬 여러분들도 다 같이 자, 활기력 샷을 들고 우리 선수들도 자리에서 뚜껑 다 열었나요? 뚜껑 다 열고, 자, 관중 여러분들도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팬 여러분도, 자, 우리 건배제의는 다 같이 또 일어나서 함께하는 게 제
정관장 선수단 모두 건강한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해주세요. 셋, 춤! 그럼 봐야 되나? 여러분들 좀 박수를 보내주시면, 아, 어떻게 원하는 노래가 있으면 혹시라도. 오케이, 가자! 어머! 귀여워. 여러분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조민 선수 고맙습니다. 야, 자, 우리 엄혜선 선수가 하나 골라주셨는데 직접 한번.
이호민 선수, 정관장에 입단하게 된 소감과 각오, 그리고 적응할 수 있게 가장 많이 도와준 선수가 누군지 궁금합니다.
네, 궁금합니다. 이호민 선수. 인사 좀 한번 먼저 전해주세요. 입단하게 된 소감과 각오, 그리고 적응할 수 있게 팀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준 선수가 누군지 요거 꼭 한번, 네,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정관장에 처음 오게 돼서 너무 좋고 처음 시즌을 같이 하게 돼서 긴장도 되는데 그래도 팀에 잘 어울려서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네, 가장 우리가 두 번째 질문 주셨어요. 가장 도움을 많이 준 선수 누구였는지. 선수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있는데 누굴까요? 네, 양옆에서 지금.
근데 다 너무 잘해줘서 근데 혜선 언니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다 잘 챙겨주고 너무 착해서 그래서 적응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혜선 언니 이름 나오긴 나왔어요. 그죠? 혜선 언니. 그래서 일부러 뽑으신 건가요? <laughs> 네. 그래도 혜선 언니 뽑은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엄혜선 선수가 또 주장으로서 많이 챙겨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올 시즌 새롭게 함께하게 된 이호민 선수에게 더 큰 환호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멋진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최근에 뭐 드라마에 관심 가져봤나요? 시즌을 한 일주일 앞두고 있거든요.
그 세계선수권 대회 봤어요. 배구.
아, 배구 또 경기 챙겨보시고 하셨다고 하네요. 자, 우리 선수들 답변 한번 들어봤습니다.
지금 말해요?
네.
입단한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시즌이 지나고 후배가 생긴 기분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막내였을 때보다 선배가 되니까 더 좋던가요?
네, 좋아요.
점점 좋겠네요. 후배에게 한마디 그럼 해주세요. 후배 선수에게 한마디.
제 고등학교 후배니까 우리 같이 고등학교 때처럼 같이 잘 해보자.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네, 또 선배가 된 양 선수 더 좋다고 해요. 자, 그리고 질문이 생각보다 대전에서 어디가
광평동 지미차이나 중식집인데요.
중식집.
거기는 주말에 3시 이후에는 팔지도 않아요. 재료 소진이라서 간짜장과 탕수육.
오,
광평동 지미차이나.
지미차이나, 광평동의 지미차이나 가보신 분?
주차가 힘듭니다.
아, 주차가 어렵고, 야, 보통 맛집은 주차가 어렵죠.
네, 전보다 많이 좋아져서 시즌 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잘 몸 만들고 있으니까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ก็ตอนนี้ก็กำลังอยู่ในกระบวนการฟื้นฟูค่ะ แล้วก็กำลังสร้างกล้ามเนื้ออยู่ แล้วก็จะกลับมาให้ได้เร็วที่สุดค่ะ
아직은 재활 중이지만 이제 열심히 근력도 키우고 있고 최대한 빨리 코트에 회복할 수 있도록 다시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우선 이번 시즌은 좀 멤버들이 많이 바뀌어서 작년과는 조금 다르게 좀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하는, 두 배로 더 뛰는 배구를 할 것 같고요. 팬분들의 응원이 좀 더 많이 필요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가 우승을 하면 이렇게 오신 분들 해서 같이 식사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오!
비용은 감독님이 내주십니다.
감독님 오케이인가요? 감독님 오케이인가요? 오케이! 와, 노란추. <laughs> 자, 마지막으로 혹시 팬 질문 하나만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여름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우리 선수들과 간단하게 또 이야기, 질문에 답변 들어보는 시간 함께 했습니다. 올 시즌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여러분께 우리 선수들이 선물 준비했다고 해요. 우리 선수들의 애장품 지금부터 추첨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시간. 자, 이번에 누구?
블랙 7번이요.
블랙 7번 축하합니다. 아, 사이즈를 궁금해하시는데요. 280, 280. 박은 선수가 준비한 자, 이 신발 궁금합니다. 오!
레드 27번.
레드 27번! 야. 발표하는데도, 아, 쪼는 또. 그래서 더 좋아요. 네. 자, 이제 대표팀.
이거 제가 챔프전 3, 4차전 때 입었던 실착 유니폼입니다. 코트 신은 제가 여기에 다 기증해 드릴게요.
오, 선수예요. 정말 진짜 유니폼의 주인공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너무 기뻐하니까 더욱더 기쁘게 하고. 자, 그리고 반대로 우리 팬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시즌 처음으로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에 합류하게 된 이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즌 정관장 꼭 우승할 수 있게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저 지금 새 시즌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올해도 함께 저랑 화이팅 넘치게 응원해 주실 거죠? 아, 작아요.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heerleader 하지원입니다. 올 시즌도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에서 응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올 시즌도 멋있게 열심히 잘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heerleader 우수한입니다. 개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까지 잘 응원가랑 열심히 외워오셔가지고 경기장에서 같이 재밌게 응원해요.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화이팅!
자, 우리 레드파도 예차 박수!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선수분들도 여러분과 함께 이제 운동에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5, 1, 셋, 잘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 더. 하나, 둘, 시작. 천천히 침착하게. 준비, 시작. 둘, 셋, 하나, 아. 다리 올렸어요. 다시 침착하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성공! 3분. 오케이. 자, 그럼. 자, 이번에 야, 호영아, 여기 애들. 뭘까요? 자, 뭘까요? 자, 이번 단발머리. 자, 서로 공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청바지 입으십니다. 청바지, 청바지, 자, 청바지 지금 시계 찾으라고 찾아나가요. 시계 찾아라. 파란 시계, 손목시계 하고 있잖아요. 자, 가줍니다. 계속해서 손을, 커트머리 나왔어. 우리 파워리 선수가 나왔어요. 히트 조심해, 히트 조심해. 커트머리 나왔어. 제가 마이크 MVP. 승리 MVP 박경민 선수. 우리 친구가 옆구리 한번 하고 싶어요? 승리 세레모니? 자, 우리 친구가 갑자기 하고 있습니다. 승리 세레모니 옆구리 한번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집중될 뻔했다고요. 자, 이게 둘 다 예쁘게 다시 한번 인사 전하고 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게나마 미니 우리 운동회 함께 했는데, 네, 좀 어수선할 수도 있겠지만 적극적으로 같이. 자, 오늘 올 시즌 여러분께 또 많은 사랑 보내달라고 우리 염선 선수가 한 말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짧았다면 짧은 시간인데 같이 재밌게 즐겁게 같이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낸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시즌을 잘 스타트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박은진 선수도 한마디 전해주세요. 팬 여러분들께 올 시즌 많이 사랑해달라고.
이렇게 출정식을 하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신 만큼 이번 시즌 꼭 보답하는 또 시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 시즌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응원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고 또 기대하면서 우리 선수단 오늘 출정식 사인에 앞서서 공식적으로 이 자리에서 인사 전하겠습니다. 올 시즌도 많은 응원 보내주십시오. 선수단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자, 이제 선수 뒤쪽에 마련된 사인회 장소로 이동하셔서 블랙 멤버십 여러분들 가지고 온 소지품 잘 챙기시고 내려오셔서 입장해 주십시오. 자, 입장해 주세요. 블랙 멤버십 반지 붙였고 한 네? 여기요.
아니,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오늘 여기 안 계시니까 간단한 거. 직접 물어봐야 돼요. 그런 거는. 오케이. 자, 직접. 정호영 선수에게 궁금한 게 있대요.
정호영 선수, 키 크는 비결이 뭐예요?
정호영 선수, 성인이 큰 것 같은데요? 유소년 배구를 하고 있군요. 아, 어쩐지. 이야, 정호영 선수만큼.